도망갑시다.
처음엔 연기, 다음엔 불꽃, 마지막엔 디바!
음, 직스덱이요. 직탈. 세게 한번 나가봅시다. 오케이, 미스포 좋고요. 음, 미포가 더블. 일, 이, 삼 타 괜찮죠? 그러니까 완전 이거는 어그로 deck.
새 친구 안녕.
뭐야 이거는? 나쁘지 않습니다.
난 마라이족이다.
오케이. <laughs> 그렇죠. 딱 그 deck이에요. 애니미포 어그로 deck.
쏠 녀석이 없으면 돈 벌 일도 없어.
음. 삐삐. 봐봐, 이 deck이 훨씬 낫잖아. <laughs> 야, 뭐야? 상대방 뭐야? 잠깐만. 잘못 봤네 싶었네 순간적으로. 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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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 어? 오케이, 애니.
친구를 만들러 가자, 디바.
Peace with any time. 와우. 상대방의 요대가 눈치, 눈치를 채버렸네. 아쉽게도. 자, 저거 나왔고, 요거 나왔고.
놈들은 제가 막겠습니다.
음, 알겠어요. 요거 나왔고.
폭탄 설치 완료.
사실 이제 그 눈사태의 각이라서 그냥 갈게요.
깜짝 놀 이봐, 여기.
뭐 어쩔 수 없잖아. 눈사태가 각이 좀 세게 잡혀서 그냥 갈게요. 요 데미지를 포기할 수 없지. 잘 꽂힌다.
행운은 용감한 자의 편이지.
오케이, 오케이. 근데 버프가 좀 세게 들어갔네요. 젠장.
뭐 오뎀 주세요. 뭐 솔직히 상관없고 저거는. 잠깐만, 상대방 세급애가 다리우스댕이네. 뭐야 저 deck.
모든 물결이 곧 항로야.
상대방이 되게 굉장히 당황스럽네. 오,
이럴 수가.
까비.
움직임이 곧 축복이다.
움직임이 곧 축복이다. 음흠. 아까 미포 내야 되는 타이밍 우리가 안 내는 바람에 망했네. 어우.
<laughs> 좋은 꿈까?
어우.
<laughs>
상대방의 저 플레이가 굉장히 엄청나네.
너 같은 사람은 처음 봐.
어이구야.
타는 냄새가 나는데?
이렇게. 어, 상대방 지금 아무것도 안 할 줄 몰랐네요. 애니가 슬슬 레벨업이 하고.
내가 처리하지.
응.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네가 택한 길이다.
파도의 보호를 받아.
집중해, 집중!
음. 한거 가기도 좀 애매하다. 그래 갈 수밖에 없겠네.
힘을 합쳐라.
음. 무방 갑시다.
처음엔 연기, 다음엔 불꽃, 마지막엔 이마!
이바.
를 위해 피를
뭐 사실 다음 턴에 그냥 가도 게임이 끝이라서 상관이 없긴 한데
우리가
이봐, 준비됐어?
뭐로 막으실 거예요 이거를?
서두르지 마라.
막을 수가 있나 이거를 상대방?
상대할 수 있겠나?
음, 기절인데. 찌찌. 자, 이번 판은 애니진이고요. 음흠.
아무도 모르게.
음흠.
이봐, 여기야.
좋아요. 일단 밀어붙여 봅시다.
해내고 말겠어.
반가워. 난 아일라야.
도화선에 불을 붙이면
목숨을 바쳐.
잘 가라.
왜 날?
아씨.
난 백발백중이야.
이렇게 되면 안 갈 수가 없잖아 이거를. 전부 체력이 일이네. 근데 뭔가 상대방이 뭐 딴 거 쓰면 진짜 다 쓸리긴 하겠다.
난 음악과 전쟁을 가져오지.
얘들아, 해치우자. 난 백발백중이야.
와우. 야, 이게 사 대 일이야?
도착하는데
지렸다.
나가.
음흠. 자리 한 개 만들었고요. 미포나 애니나 나왔으면 개대박이었네 이거 지금. 바로 레벨업이네.
비극의 미학을 선보여주지.
어우.
난 신경 쓰지 말라고.
아름답군. 안 그런가?
어딜 감히.
오케이 오케이.
아직 일막도 안 끝났어.
푸시.
그 찬찬하.
놈들은 제가 맡겠습니다.
다음 더 킬각. 차.
이제 준비됐.
현장의 명령이야. 얼굴 싸버려.
싸버려. 싸버려. 헛! 헛! 오우씨. 끔찍하네요.